안녕하세요. 재밌는 윤쌤의 윤채원입니다. 오늘은 격곡에서 십상의 편인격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자, 편인격은 육친으로는 모친이죠. 그리고 심리적으로는 외골수입니다. 아주 본인 좀 고집이 아주 강하죠. 그리고 사회적으로는 독선적이고 독단적이고 혼자 나는 가겠다 이런 심리가 있습니다. 긍정적인 면을 보면요, 타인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본인 위주이기 때문에 타인에 대해서 전혀 의식을 하지 않고 아주 초현실적이며 아주 독창적입니다. 아주 신비롭고 감이라든지 순수하기 때문에 영감력이 엄청 뛰어나다 보시면 됩니다. 그 눈치가 굉장히 빠르고요. 종교적인 분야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며 다재다능합니다. 인간의 초현실적인 근본적인 분야에 관심이 많고요. 그런 학문적인 국영수 공부 이런 분야보다 비학문권, 그러니까 종교나 뭐 철학이라든지 그런 학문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기 방어 논리가 아주 체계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편인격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같이 이제 애인이랑 밥을 먹으러 갔어요. 밥을 먹으러 갔는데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편인격들은 나는 먹기 싫었는데 너가 가자고 해서 가서 먹은 거야, 이렇게 표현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는 싫었는데 너가 하자고 해서 했어 라는 식으로 약간 소시오패스의 기능, 그런 성격이 조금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편인격들은 약간 관심 분야가 있으면 몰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깊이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이 아주 뛰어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상대가 조금 당황스러워하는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짬뽕 먹으러 갔다고 치면 다 짬뽕이라고 했는데 그 상황에 갔을 때 이제 편인격들은 난 짜장 이렇게 한다는 거죠. 특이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편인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정적인 부분을 보면 자기 스타일대로 밀고 나갑니다. 그러니까 밤에도 선글라스를 끼고 우리가 볼 때 좀 특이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 타인을 의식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런 힘 없습니다. 그리고 좀 차가운 듯 하지만 왠지 이렇게 따뜻하고 정이 있어 보이지 않는 겉도는 인상이 좀 있습니다. 타인을 의식하지 않다 보니까 좀 무감각적이고 이기적이고 늘 혼자 있기 때문에 고독하고 좀 간조적이고, 그리고 항상 잘못을 하면 내 탓이 아니고 그저 잘못을 전가하거나 남을 원망하거나 약간 소시오패스 같은 그런 성향이다 보니까 성격에 장애가 조금 있습니다. 편집증, 그리고 이제 이중적인 성격도 있고 뺀질이라고 표현을 하지요. 예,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남명들은 조금 생기가 발랄한 여명을 좋아하고요. 또 여명들은 다정다감한 남성을, 남명을 좋아합니다. 자, 제가 밑에 보면 예를 들어 놨는데요. 자, 편인격은 어떻게 보시면, 자, 계축, 을묘, 정묘, 정미가 있죠. 자, 여기 보면 일주가 정묘일주인데 그 월지가 을묘예요. 을묘, 그죠? 그럼 지장간에 갑, 을이 있죠. 그럼 본기가 을, 을이 천간에 투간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것이 편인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뭐니 뭐니 해도 이렇게 재에 관심이 많잖아요. 근데 편인격들은 재에 집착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편인격들은 이렇게 경제관념이 돈에 대해서 그렇게 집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이 좋아하는 특수 분야에 아주 집중적으로 하다 보니까 우연찮게 그 재능과 소질을 두뇌 회전이 잘 되다 보니까 아이디어로 인해서 그냥 재물과 연결되다 보니 돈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편인격의 사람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에서 편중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혼자 재미있게 하다 보니까 취하는 그런 구조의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타인을 의식하지 않고 본인이 좀 혼자 즐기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좀 편향성이 있죠. 좀 독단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변의 사람들이 좀 몇 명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이 뭐 한 몇 명 없기 때문에 그야말로 조금 한쪽으로 쏠린 경향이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재능은 너무 뛰어난데 그 사람들의 관계가 적다 보니까 조금 더 적극적으로 대인관계를 하다 보면 그 재능을 아주 능력을 인정받으면서 좀 더 성장이 이제 앞으로 엄청나게 커질 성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대인관계를 넓히셔야지만이 본인이 그 엄청난 성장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편인격 사람들은 그렇게 돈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기 때문에 뭐랄까 돈에 대해서 돈을 만드는 방법과 흐름은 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감은 있는데 그 돈을 버는 직감이나 영감에 대한 돈벌이 수단은 진짜 한 수 앞을 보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투자나 대박 상품하고 연결시키는 그런 능력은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쟤랑 잘 밀착을 해서 대인관계만 조금 적극적으로 하신다면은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격이 편인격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에 심리적으로 나 혼자 나 홀로 외골수적으로 타인을 의식하지 않고 그냥 독단적으로 자기 본인 위주로 하지 마시고 조금 대인관계를 확장을 시키셔서 조금 이렇게 같이 하시면 조금 더 그 본인의 그런 아주 능력이 뛰어난 그 부분을 인정을 받으면서 자연스럽게 더 많은 재를 자연스럽게 취할 수 있게, 제가 따라올 수 있게 하시면 더 편한 삶을 살 수 있는 격이 편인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격국 중에서 비견격부터 해야 되는데 제가 맨 뒤에 있는 편인격부터 자, 공부를 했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